2017년 여름, 부산의 밤바다는 젊음의 열기로 들끓고 있었다. 해운대 인근의 한 낡은 별장에서 열린 졸업 파티. 20살의 풋풋함과 미래에 대한 희망이 뒤섞인 웃음소리가 파도 소리에 섞여 울려 퍼졌다. 김민준에게 그날 밤은 그의 누나 김민서가 마지막으로 남긴 행복한 기억이었다. 민서는 친구들과 함께 별장 밖으로 나가 드라이브를 하겠다며 웃으며 손을 흔들었다. 그리고 그 차는 밤의 어둠 속으로 사라졌고 다시는 돌아오지 않았다. 5명의 친구들과 함께 흔적도 없이 사라진 민서의 행방은 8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미스터리로 남아있었다. 민준의 마음속에는 그날 밤의 웃음소리가 슬픔과 회한의 메아리로 남아있었다. 그는 매년 그날 밤의 기억을 되새기며 어떤 단서라도 찾으려 애썼지만 허망한 침묵만이 그를 반겼다. 8년이 지난 현재 민준은 더 이상 웃음 짓는 풋풋한 대학생이 아니었다. 그의 눈에는 깊은 상실감과 함께 풀리지 않는 미스터리에 대한 집착이 서려 있었다. 그는 평범한 직장 생활을 하면서도 퇴근 후에는 항상 누나의 사건을 기록해둔 낡은 스크랩북을 들여다보곤 했다. 찢어진 신문 기사들과 희미한 사진들, 그리고 사건 당일의 날짜가 적힌 메모들. 그것들은 그에게 누나의 존재를 상기시키는 유일한 증거였다. 가족 모두가 지쳐 사건을 포기했을 때에도 민준만은 혼자서라도 진실을 찾아야 한다고 믿었다. 그에게 있어 민서의 실종은 단순한 비극이 아니라 자신의 삶을 통째로 집어삼킨 거대한 미궁이었다. 매일 밤 그는 악몽에 시달리며 그날의 파티 음악 소리와 누나의 웃음소리를 동시에 들었다. 어느 날 저녁, 민준은 습관처럼 중고 물품 거래 앱을 스크롤하고 있었다. 피곤한 하루를 마치고 무료하게 시간을 보내던 중 그의 눈에 익숙한 디자인의 차 한 대가 들어왔다. 낡았지만 여전히 특유의 초록색을 띠고 있는 그 차는 8년 전 누나가 친구들과 함께 사라진 바로 그 차와 똑같았다. 겉모습만 똑같은 것이 아니라 사진 속 번호판까지 정확하게 일치했다. 민준의 심장이 격렬하게 뛰기 시작했다. 믿을 수 없는 현실에 손이 떨려 화면을 제대로 누를 수조차 없었다. 8년간 수많은 경찰과 전문가들이 찾지 못했던 차가 이렇게 평범한 중고거래 앱에 올라와 있다니. 이것이 과연 우연일까? 아니면 누군가의 잔인한 장난일까? 그의 머릿속은 혼란으로 가득 찼고 잠시나마 잊고 지냈던 분노와 슬픔이 다시 그의 가슴을 옥죄어 왔다. 화면 속의 낡은 초록색 차는 마치 그에게 말을 거는 듯했다. 나를 찾았으니 이제 진실을 밝혀줘. 민준은 즉시 판매자에게 연락을 취했다. 그러나 돌아온 답장은 판매자가 직접 만나는 것을 꺼리고 오직 온라인으로만 거래를 진행하겠다는 내용이었다.
판매자의 신중한 태도는 민준의 의심을 더욱 깊게 만들었다. 그는 단순히 차를 팔려는 사람이 아니었다. 뭔가 숨기는 것이 분명했다. 민준은 판매자의 프로필을 샅샅이 뒤졌다. 익명으로 설정된 프로필 사진과 신원이 없는 계정 정보는 그가 더 이상 접근할 수 없다는 것을 의미했다. 민준은 이제 차를 찾는 것에서 나아가 이 미스터리한 판매자의 정체를 밝히는 것이 진실에 도달하는 유일한 길이라고 확신했다. 그의 심장은 다시금 활력을 되찾고 그의 모든 신경은 이 사건에 집중되기 시작했다. 민준은 더 이상 망설일 수 없었다. 그는 곧바로 과거의 사건 기록들을 다시 꺼내 들었다. 8년 전 경찰은 단순 가출로 사건을 종결했고 유력한 단서나 용의자도 찾지 못한 채 시간만 흘려보냈다. 민준은 당시의 수사 기록을 훑어보며 경찰이 놓쳤을지도 모르는 사소한 단서들을 찾아 나섰다. 그 과정에서 그는 사건 당시 실종자들의 친구였던 한 사람의 이름을 발견했다. 한지은. 그녀는 민서의 절친한 친구였지만 사건 이후 연락이 완전히 끊긴 상태였다. 민준은 어쩌면 그녀가 그날 밤에 대해 무언가를 알고 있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했다. 그의 손끝은 다시금 떨려왔다. 단순한 중고차 판매 광고가 이제는 8년 전 덮였던 비극의 진실을 파헤치는 열쇠가 된 것이다. 그는 지은을 찾아 나서는 것이 다음 단계임을 직감했다. 민준은 지은의 SNS 계정을 찾아내 메시지를 보냈다. 하지만 답장은 오지 않았다. 민준은 포기하지 않고 그녀의 직장을 수소문해 직접 찾아가기로 결심했다. 지은은 한 작은 출판사의 편집자로 일하고 있었다. 민준이 8년 만에 마주한 지은은 어딘가 모르게 지쳐 보였다. 그녀의 눈빛은 깊은 죄책감과 슬픔으로 가득 차 있었다. 민준이 차에 대해 이야기하자 그녀의 얼굴은 순식간에 하얗게 질렸다. 그녀는 민준을 외면하려 했지만 민준은 끈질기게 매달렸다. 누나의 차가 다시 나타났어요. 그날 밤 무슨 일이 있었는지 말해줄 수 있을까요? 민준의 절박한 목소리에 지은은 결국 고개를 떨구었다. 그녀는 그날 밤의 진실을 알고 있었지만 너무나 무서운 기억이라 감히 입 밖으로 꺼낼 수 없었다. 우리가 이 이야기를 계속하는 동안 혹시 이 이야기가 마음에 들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여러분은 어디에서 이 미스터리를 함께하고 계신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이 미스터리를 푸는데 큰 힘이 됩니다. 지은은 민준을 한적한 카페로 데려갔다. 8년 만의 재회는 어색함과 긴장감으로 가득했다. 지은은 떨리는 목소리로 그날 밤의 이야기를 시작했다.
그녀는 그날 파티에 참석했지만 몸이 좋지 않아 일찍 별장을 떠났다고 했다. 그녀가 떠날 때 민서와 친구들은 이미 만취한 상태였고 누군가와 심하게 다투고 있었다고 덧붙였다. 누구였는지 기억나? 민준의 질문에 지은은 고개를 가로저었다. 어두워서 잘 보이지 않았어. 하지만 그 사람은 덩치가 컸고 목소리가 아주 낮고 거칠었던 것만 기억해. 지은의 증언은 민준에게 새로운 실마리를 제공했다. 그는 이제 단순히 차의 행방을 쫓는 것을 넘어 그날 밤의 싸움에 대한 진실을 파헤쳐야 했다. 그리고 그는 그 싸움의 당사자가 누군지 알아내야 했다. 지은의 증언을 들은 후 민준은 과거 사건을 담당했던 형사를 찾아가기로 결심했다. 그는 형사 이름과 연락처를 수소문했고 수소문 끝에 정태우라는 전직 형사를 만날 수 있었다. 그는 현재 작은 가게를 운영하며 은퇴 생활을 보내고 있었다. 민준이 사건에 대해 다시 이야기하자 정 형사는 씁쓸한 표정을 지었다. 그 사건은 처음부터 손대지 말았어야 했어. 그는 민준에게 수사 과정에서 있었던 외압에 대해 털어놓았다. 유력한 용의자가 있었지만 그의 뒤에 있는 거대한 권력 때문에 수사가 중단되었다는 것이다. 민준은 충격에 휩싸였다. 단순히 사라진 사건이 아니라 누군가에 의해 의도적으로 덮인 사건이었던 것이다. 정 형사는 당시의 수사 기록 일부를 몰래 가지고 있었고 민준에게 그것들을 건네주었다. 그리고 이 기록 속에는 8년 전의 비극적인 진실을 파헤칠 중요한 단서가 숨겨져 있었다. 정 형사가 건네준 수사 기록 파일에는 8년 전 사건 당일 파티에 참석했던 모든 사람들의 이름과 연락처가 빼곡히 적혀 있었다. 민준은 한 명씩 그들의 행적을 추적하기 시작했다. 대부분은 사건에 대해 모른다고 답하거나 연락을 피했다. 하지만 한 명의 이름이 그의 눈에 들어왔다. 최현우. 그는 당시 실종된 친구들과 가장 친했던 인물이었고 현재는 유명 정치인의 아들로 촉망받는 기업가로 성장해 있었다. 정 형사는 현우가 사건의 유력한 용의자였지만 그의 아버지의 압력으로 인해 수사선상에서 제외되었다고 말했다. 민준은 현우에게서 그날 밤의 진실을 들을 수 있을 것이라 확신했다. 그의 심장은 복수심과 정의감으로 타올랐고 그는 이제 현우를 직접 찾아가기로 결심했다. 이 미스터리는 단순한 실종 사건이 아니라 권력과 돈으로 덮인 거대한 비리 사건이었던 것이다. 민준은 현우의 회사 앞에서 그를 기다렸다. 현우는 고급 외제차를 타고 유유히 회사를 나섰다. 민준은 그를 막아섰고 현우는 민준을 알아보지 못했다. 민준이 자신의 정체를 밝히고 8년 전 사건에 대해 묻자 현우의 얼굴은 싸늘하게 굳었다. 난 그날 밤에 대해 아는 게 없어. 괜한 짓 하지 마.
현우는 위협적으로 경고하며 민준을 뿌리쳤다. 그러나 민준은 포기하지 않고 그에게 초록색 차 사진을 보여주었다. 현우는 사진을 보고 잠시 흔들리는 눈빛을 보였다. 그는 곧바로 표정을 굳히고는 비웃듯이 말했다. 그 차가 다시 나타났다고? 8년이나 지난 일인데 이제 와서 뭘 어쩌겠다고? 헛수고하지 말고 돌아가. 현우의 차가 떠나고 민준은 허망함과 함께 분노를 느꼈다. 현우의 태도는 그가 무언가를 숨기고 있다는 명백한 증거였다. 현우의 위협적인 태도에 민준은 더욱 강하게 의심을 품게 되었다. 그는 지은에게 현우에 대해 물었다. 지은은 현우가 사건 당일 파티에 참석했다는 것을 확인해 주었다. 현우 오빠는 민서 언니를 좋아했어. 근데 그날 밤 민서 언니가 다른 남자랑 같이 있는 걸 보고 크게 화를 냈지. 그래서 둘이 다투는 소리가 들렸던 것 같아. 지은의 증언은 정 형사의 수사 기록과 일치했다. 사건 당일 민서가 남자친구와 함께 파티에 왔다는 사실이 기록되어 있었던 것이다. 민주는 이 모든 조각들이 하나의 그림을 완성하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다. 현우의 질투와 분노가 이 모든 비극의 시작이었을지도 모른다. 그는 현우를 향한 증오심을 불태우며 그날 밤의 진실에 한 발짝 더 다가섰다. 민주는 중고거래 앱 판매자에게 다시 연락을 시도했다. 제가 직접 차를 확인하고 싶습니다. 아니면 이 모든 것을 경찰에 신고하겠습니다. 그의 강경한 태도의 판매자는 결국 연락을 받아주었다. 판매자는 차를 팔려는 사람이 아니라 차를 넘겨받은 사람이라고 자신을 소개했다. 그는 8년 전 한 남성에게서 이 차를 받았다고 했다. 그 남성은 차를 받자마자 해외로 떠났고 연락이 끊긴 상태라고 덧붙였다. 판매자는 그 남성의 이름을 기억하지 못했지만 그 남성이 남긴 휴대폰 번호를 민준에게 알려주었다. 민준은 그 휴대폰 번호의 주인을 추적하기 시작했다. 이제 그는 8년 전의 진실을 파헤치는 동시에 그 진실을 덮으려 했던 사람들을 쫓는 이중의 싸움을 하게 된 것이다. 민준은 휴대폰 번호를 통해 그 남성의 신원을 파악했다. 박진우. 그는 8년 전 최현우의 운전기사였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 민준의 심장은 다시금 격렬하게 뛰었다. 모든 퍼즐 조각들이 맞춰지고 있었다. 현우의 아버지, 최 의원의 압력으로 사건이 덮이고 운전기사인 진우가 차를 넘겨받아 도피했을 가능성이 높아졌다. 민주는 진우의 행적을 추적했고 그가 현재도 해외에서 은둔 생활을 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진우가 이 모든 비밀의 열쇠를 쥐고 있을 것이라 확신한 민주는 그를 만나기 위해 모든 수단을 동원하기로 결심했다. 그는 진우에게 메시지를 보냈다. 당신이 가지고 있는 진실을 압니다. 당신의 가족을 위해서라도 진실을 말해달라고 부탁합니다.
민준은 진우의 인간적인 양심에 호소하기 시작했다. 민준의 끈질긴 설득에 결국 진우로부터 연락이 왔다. 진우는 현재 자신의 신분이 노출될까 두려워 한국에 돌아오지 못하고 숨어 지내는 삶을 살고 있었다. 그날 밤 나는 모든 것을 봤습니다. 진우의 고백에 민준은 전율했다. 진우는 화상통화로 그날 밤의 진실을 털어놓기 시작했다. 현우는 민서가 다른 남자와 있는 것을 보고 분노에 차 그녀와 크게 다투었다. 그 과정에서 현우가 실수로 민서를 밀쳤고 민서가 머리를 부딪혀 의식을 잃었다. 현우는 당황했고 옆에 있던 친구들은 모두 겁에 질렸다. 현우는 이 사건을 덮기 위해 아버지에게 도움을 청했고 현우의 아버지는 운전기사인 진우에게 뒷수습을 지시했다. 진우는 나머지 친구들을 모두 협박해 입막음했고 그들을 채 태워 어딘가로 사라졌다고 했다. 진우의 고백은 충격적이었다. 민주는 분노에 차서 몸을 떨었다. 하지만 진우의 이야기는 거기서 끝이 아니었다. 진우는 채 민서와 친구들을 태우고 현우의 아버지인 최 의원의 지시로 한적한 시골 마을로 향했다고 했다. 그곳에서 그들은 친구들을 모두 위협하여 이 사건에 대해 절대 발설하지 않겠다는 각서를 쓰게 하고 그들을 풀어주었다고 했다. 진우는 그들이 그 이후에 어떻게 되었는지는 모른다고 했다. 그는 민서의 시신을 유기한 것이 아니었다. 그렇다면 실종된 5명의 친구들은 모두 살아있을 가능성이 있다는 뜻이었다. 민주는 이 새로운 희망의 불씨에 가슴이 벅차올랐다. 그는 진우에게 친구들이 끌려갔던 장소에 대해 물었고 진우는 희미한 기억을 더듬어 한 낡은 창고를 언급했다. 그 창고는 최 의원의 소유였다. 민주는 진우가 알려준 창고의 위치를 알아냈다. 창고는 폐쇄된 지 오래되었고 겉보기에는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보였다. 민주는 정 형사와 함께 창고를 찾아갔다. 창고 안은 8년의 세월이 무색할 만큼 낡고 음침했다. 낡은 짐짝들과 먼지가 가득했다. 민주는 창고 구석구석을 살폈다. 그러던 중 그는 낡은 선반 뒤에 숨겨진 작은 방을 발견했다. 방 안에는 8년 전의 흔적이 그대로 남아 있었다. 낡은 가방 몇 개와 찢어진 옷가지들, 그리고 누군가가 썼을 것으로 추정되는 메모가 발견되었다. 민주는 그 메모에서 충격적인 사실을 발견하게 된다. 메모에는 우리는 여기에 갇혔다. 현우가 우리를 죽이려 해 도와줘라고 적혀 있었다. 실종된 친구들은 살아있었고 그들은 8년 동안 어디론가 끌려가 감금되었던 것이다. 메모의 내용에 민주는 충격과 함께 새로운 의문을 품게 되었다. 진우는 친구들을 풀어주었다고 했다. 하지만 메모의 내용은 그들이 갇혀 있었다고 말하고 있었다. 진우가 거짓말을 한 것일까? 아니면 또 다른 무언가가 있었던 것일까?
민주는 메모를 쓴 사람의 필체를 확인했다. 그것은 민서의 것이었다. 민서가 그곳에 갇혀 있었다는 것을 확인한 민주는 절망에 빠졌다. 그는 친구들의 행방을 다시금 추적해야 했다. 메모에는 또 다른 단서가 있었다. 우리는 여기서 탈출했다. 해안가 쪽으로. 민주는 부산의 모든 해안가를 뒤져야 한다는 것을 직감했다. 그들은 탈출 후에도 숨어 지내거나 혹은 다시 붙잡혔을 가능성이 있었다. 민주는 이제 단순히 진실을 밝히는 것을 넘어 살아있는 누나와 친구들을 찾아야 한다는 절박함에 휩싸였다. 민주는 지은에게 메모에 대해 이야기했다. 지은은 충격에 휩싸였다. 그때 나도 비슷한 이야기를 들었어. 현우 오빠가 그날 밤 친구들한테 따로 연락해서 해운대 쪽으로 오라고 했다고. 지은의 증언은 메모의 내용과 일치했다. 민주는 이제 해운대 근처를 집중적으로 수색하기로 결심했다. 그는 정 형사와 함께 8년 전 실종된 친구들이 마지막으로 목격된 장소인 해운대 해변 근처의 CCTV 기록을 다시 한번 확인하기 시작했다. 당시의 기록들은 대부분 삭제되었거나 흐릿했지만 정 형사는 당시의 전문가들에게 도움을 받아 흐릿한 기록들을 복원하는 데 성공했다. 그리고 그 복원된 영상에서 충격적인 장면이 포착되었다. CCTV 영상에는 8년 전 5명의 친구들이 해운대 해변을 걷는 모습이 찍혀 있었다. 그들은 불안해 보였지만 서로에게 의지하며 걷고 있었다. 그리고 그들의 뒤를 수상한 검은색 차량 한 대가 쫓고 있었다. 차량 안에는 누군가가 있었지만 화면이 흐릿해 누군지 확인할 수 없었다. 하지만 민주는 그 차의 특징을 기억하고 있었다. 8년 전 최현우가 타고 다녔던 차량과 흡사했다. 영상은 거기서 끝이 났다. 그들은 해변을 벗어나 어딘가로 사라졌다. 민주는 이제 친구들이 최현우에 의해 납치되었을 가능성을 확신했다. 그리고 이 모든 진실은 최 의원과 현우 부자가 은폐하려 했던 거대한 범죄의 일부라는 것을 깨달았다. 그는 이 사실을 세상에 알려야 한다고 생각했다. 민주는 지은에게 이 사실을 알리고 함께 언론에 제보하기로 결정했다. 지은은 처음에는 두려워했지만 8년간의 죄책감에서 벗어나기 위해 용기를 내기로 했다. 그들은 함께 언론사를 찾아갔다. 그러나 언론사는 초의 의원의 압력 때문에 보도를 망설였다. 그들은 증거가 너무 불충분하고 최 의원이라는 거대한 권력을 상대로 싸우기에는 위험 부담이 너무 크다고 말했다. 민주는 절망에 빠졌다. 그들은 진실을 알고 있었지만 세상은 그들의 목소리에 귀 기울여주지 않았다.
민준은 이제 언론을 통해서가 아니라 그들만의 방식으로 진실을 밝혀야 한다는 것을 깨달았다. 그는 진실을 밝히는 것 외에 다른 방법은 없다고 생각했다. 이 모든 음모를 무너뜨릴 결정적인 증거를 찾아내야 했다. 민준은 모든 단서를 다시 처음부터 검토하기 시작했다. 정 형사, 지은, 그리고 진우의 증언까지 모든 것을 하나로 엮어야 했다. 그는 다시 중고거래 앱에 올라왔던 누나의 차 사진을 들여다보았다. 사진 속에는 차 내부가 찍혀 있었는데 조수석 시트 밑으로 무언가 튀어나와 있었다. 사진이 너무 작아 정확하게 무엇인지 알 수 없었지만 민준은 직감적으로 그것이 중요한 단서라고 느꼈다. 그는 다시 판매자에게 연락을 시도했고 판매자는 이제 더 이상 연락이 닿지 않았다. 그는 차의 행방을 추적하기 위해 판매자의 이전 거래 내역을 살폈고 그가 한 렌터카 회사에 근무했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 민준은 렌터카 회사를 직접 찾아가서 판매자를 만나기로 결심했다. 그 안에는 분명 또 다른 비밀이 숨겨져 있을 것이라 확신했다. 렌터카 회사를 찾아간 민준은 판매자를 만날 수 있었다. 그는 민준을 경계하며 만나는 것을 꺼렸다. 민준은 그에게 초록색 차 사진을 보여주며 말했다. 이 차에 대해 아는 것을 모두 말해주세요. 당신은 이 사건과 관련이 없습니다. 나는 당신에게 해를 끼치지 않습니다. 민준의 진심 어린 모습에 판매자는 마음을 열었다. 그는 그 차를 현우의 운전기사였던 진우에게서 넘겨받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한 젊은 여성에게 차를 팔았다고 했다. 그 여성은 급하게 차가 필요하다며 거액을 주고 차를 사갔다고 했다. 민준은 그 여성의 인적사항을 알아냈다. 김수진. 그녀는 8년 전 실종된 5명의 친구 중 한 명이었다. 민준의 머릿속은 복잡해졌다. 수진은 8년 만에 나타나 차를 왜 다시 사들였을까? 그녀는 어디에 있는 것일까? 민준은 김수진의 행방을 추적하기 시작했다. 그녀는 여전히 살아있었고 평범한 삶을 살고 있었다. 하지만 그녀는 극도로 외부에 노출되는 것을 꺼려하며 깊은 죄책감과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었다. 민준은 수진이 자주 방문하는 카페 앞에서 그녀를 기다렸다. 수진은 민준을 보자마자 겁에 질려 도망치려 했다. 민준은 그녀를 붙잡고 말했다. 누나, 김민준이에요. 누나의 동생. 민준의 말에 수진의 눈빛은 흔들리기 시작했다. 그녀는 민준을 외면하려 했지만 민준은 끈질기게 매달렸다. 누나, 그날 밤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말해줘. 우리 누나 김민서에 대해 말해줘. 수진은 결국 그의 진심에 마음을 열고 그날 밤의 모든 진실을 털어놓기 시작했다.
그녀는 8년간의 침묵을 깨고 그날 밤의 공포를 생생하게 증언했다. 수진은 민준에게 그날 밤의 모든 것을 이야기했다. 현우는 민서와 다툰 후 분노에 차서 민서의 머리를 쳤다. 민서는 그 자리에서 쓰러져 의식을 잃었다. 현우는 겁에 질려 아버지에게 연락했고 최 의원은 운전기사 진우를 보냈다. 진우는 친구들을 모두 협박해 입을 다물게 하고 차에 태워 외딴 창고로 끌고 갔다. 그들은 며칠 동안 그곳에 갇혀 있었다. 우리가 그곳에 갇혀 있을 때 현우는 우리를 찾아와 우리에게 협박을 했어. 이 모든 것을 잊고 다시는 민서의 사건에 대해 이야기하지 말라고. 수진의 목소리는 떨렸다. 그렇게 현우의 위협에 시달리던 중에 우리는 우연히 창고의 낡은 뒷문으로 탈출할 수 있었어. 그리고 우리는 각자 흩어져서 숨어 지내기로 했지. 수진은 탈출 후의 삶이 더 지옥 같았다고 했다. 그들은 현우와 초의 의원의 감시망을 피해 숨어 지내야 했고 누구에게도 진실을 말할 수 없었다. 수진은 8년 동안 숨어 지내며 죄책감과 공포에 시달렸다고 했다. 우리는 모두 살아있어. 하지만 민서는 우리와 함께 탈출하지 못했어. 수진의 말에 민준의 세상은 무너져 내렸다. 민서만 그 창고에 홀로 남겨졌다는 사실에 민준은 절망에 빠졌다. 민서는 왜 민서만 남겨두고 온 거야? 민준의 절규에 수진은 눈물을 흘리며 답했다. 민서는 현우에게 맞아서 머리를 다친 상태였어. 우리가 탈출할 때 정신을 잃고 있었고 우리가 도망치다 잡히면 모두 죽을 수도 있다는 생각에 그녀는 말을 잇지 못했다. 민준은 수진의 말을 듣고 깊은 분노와 함께 살아남은 자들의 죄책감에 대한 연민을 동시에 느꼈다. 수진은 민준에게 중요한 사실을 알려주었다. 민서가 차 안에서 썼던 일기장이 있어. 나는 그 일기장을 찾고 싶어서 차를 다시 사들였어. 그 안에는 그날 밤의 모든 진실이 적혀 있을 거야. 그리고 최 의원과 현우가 우리를 협박했던 녹취록도 함께. 수진의 말에 민준은 다시 희망을 품게 되었다. 일기장이 그들의 모든 음모를 밝힐 결정적인 증거가 될 수 있을 것이라 확신했다. 민준은 수진과 함께 초록색 차가 있는 곳으로 향했다. 차는 이미 한적한 주차장에 보관되어 있었고 그들은 차를 열었다. 조수석 시트 밑을 뒤지자 낡은 가죽 커버에 쌓인 작은 일기장이 발견되었다. 민준의 손은 떨렸다. 이 일기장 안에 누나의 마지막 흔적과 함께 그날 밤의 진실이 모두 담겨 있는 것이다. 일기장을 펼치자 8년 전 민서의 필체로 빼곡히 채워진 글들이 나타났다. 민서는 그날 밤 현우와의 다툼, 그리고 현우가 자신을 다치게 한 일, 그리고 친구들과 함께 창고에 갇혔던 이야기를 상세하게 적어놓았다. 그리고 마지막 페이지에는 충격적인 내용이 적혀 있었다. 현우가 날 찾아왔어. 나를 죽이려 해. 나는 이 모든 것을 숨기려 했던 초의 의원에게 복수할 거야. 하지만 난 너무 약해. 내가 이 일기장을 보낸 곳은 내가 가장 사랑하는 사람에게.
민준은 마지막 문장을 읽고 충격에 휩싸였다. 민서는 일기장을 누군가에게 보냈던 것이다. 그리고 민서는 현우에 의해 살해되었을 가능성이 높았다. 그는 이제 복수심에 사로잡혔다. 누나의 억울한 죽음을 밝혀야 했다. 민준은 일기장의 내용과 함께 수진이 가지고 있던 녹취록을 들고 정 형사를 찾아갔다. 정 형사는 녹취록을 듣고 충격을 금치 못했다. 최 의원이 친구들을 협박하고 사건을 은폐하려 했던 모든 내용이 생생하게 담겨 있었다. 이제 이 모든 것을 세상에 알려야 해. 정 형사의 말에 민준은 고개를 끄덕였다. 하지만 그들은 현우와 최 의원의 반격에 대비해야 했다. 민준은 이 모든 것을 언론에 제보하기 전에 이 사건의 진실을 목격한 다른 친구들의 증언을 확보해야 한다고 생각했다. 그래야만 최 의원 부자의 위협으로부터 안전할 수 있고 법적인 증거로 인정받을 수 있을 것이라 판단했다. 그는 수진에게 다른 친구들을 찾아달라고 부탁했다. 8년 만에 다시 뭉치는 이들은 이제 복수와 진실을 위한 싸움을 시작하게 될 것이다. 수진은 나머지 친구들을 찾아냈다. 그들은 모두 깊은 공포와 죄책감에 시달리며 평범한 삶을 살고 있었다. 민주는 그들에게 민서의 일기장과 녹취록을 보여주었다. 그리고 그들에게 용기를 내어 진실을 밝히자고 설득했다. 처음에는 두려워하던 친구들도 민서의 마지막 기록과 수진의 진심 어린 설득에 마음을 열기 시작했다. 그들은 함께 최 의원 부자의 범죄를 세상에 알리기로 결심했다. 그들은 기자회견을 열고 그날 밤의 모든 진실을 털어놓기로 했다. 민주는 이제 혼자가 아니었다. 그는 8년 동안 혼자서 짊어져 왔던 짐을 친구들과 함께 나누게 된 것이다. 그들은 서로의 눈을 보며 잃어버린 친구 민서를 위해 그리고 그들 자신의 정의를 위해 싸우겠다고 다짐했다. 민준과 친구들은 기자회견을 준비했다. 그들은 모든 증거들을 모으고 각자의 증언을 정리했다. 하지만 기자회견 당일 최 의원 부자에게서 협박 전화가 걸려왔다. 너희 가족들을 무사히 두고 싶다면 이 짓을 그만둬. 최 의원의 위협에 민주는 잠시 흔들렸지만 곧 마음을 다잡았다. 그는 가족들을 지키기 위해 이 싸움에서 이겨야 한다고 생각했다. 그는 초의 의원의 협박 전화를 녹음했고 이 모든 것을 기자회견에서 공개하기로 결심했다. 그는 이제 진실을 밝히는 것을 넘어 거대한 권력에 맞서 싸워야 하는 거대한 싸움에 뛰어들게 된 것이다.